우리가 살아가면서 앞으로는 자산을 얼마 가지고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항상소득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항상소득은 뭡니까? 월급, 그리고 연금, 그리고 배당금, 뭐 채권이자, 뭐 예금이자, 뭐 이런 것들이죠. 월세도 마찬가지고. 꾸준한 소득, 매월 연금으로 예를 들어서 300만 원씩 계속 들어오는 이 집이 있다라고 하면 이번 달에 300만 원 들어온 거 가지고 다 써도 여행 가고 뭐 맛집 돌아다니고 커피 마시고 술 마시고 해서 다 써도 다음 달 되면 300만 원이 또 꽂히는 것. 이게 이제 엄청 좋은 거죠. 제가 이제 직장인, 사업하는 사람보다 직장인이 좀 더 좋다라는 주의인데 그건 저에 해당되는 얘기지만, 직장인이 왜 좋냐? 이 월급이 대부분의 경우는 월급이 꾸준하게 더 들어온다라는 거. 그거는 그 월급에 맞춰서 우리가 생활할 수 있고 저축도 할 수 있고 나름 투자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이 안정적인 계획이 이제 세워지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항상 소득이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왕이면 우리가 월급에만 올인해서 사는 건 조금 위험하니 월급 외에도 부가적인 활동을 통해서 소득원을 좀 더 만들어 놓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참 착각하는 게요. 월급으로 300 받으려면 하루에 8시간 열심히 일해야 되잖아요. 20대 30대가. 근데 한 달에 300만 원 아닌 훨씬 더 큰 돈을 주식 투자해서 부동산 투자해서 돈 벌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일하는 거 8시간 이상의 시간을 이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여하냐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단순하게 뭐 주식이나 부동산도 그만큼 벌려면 뭐 8시간 이상 투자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만큼 공을 들여야 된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내가 주식에 대해서 잘 알고 이 흐름이나 여러 가지 사항들을 많이 파악하고 난 이후에 투자하는 것과 그냥 하는 것, 남의 얘기 좀 듣고 추천해 주는 거 하는 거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뭐 ROI든 뭐 PBR이든 뭐 여러 가지 뭐 지수들 같은 것도 있고요. 뭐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그리고 뭐 손익분기점, 뭐 판관비, 마케팅 비용, 뭐 인건비, 뭐 여러 가지의 이제 재무제표상의 뭐 손익계산서에서 보는 여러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 숫자를 분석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하면, 아, 이 회사가 지난 10여 년 동안 배당도 꾸준히 줬고 매출도 늘어나고 영업이익률도 개선이 되고 있는 곳이구나, 뭐 부채 비율이 계속 낮아지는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투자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배당을 주는, 고배당을 주는 우량주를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그 고배당 주는 우량주를 가지고 있으면 배당이 원하는 때마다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가 배당주 투자하는 게 쉽냐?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배당주가 되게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얘기합니다. KTNG 주식 10만원짜리 사면 5,200원 배당 줍니다. 이 세금 제하기 전에 5%가 넘죠. 근데 이 KTNG 주식은 주가의 상승폭이 되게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재미없어하고 지루해합니다. 이 주가가 2배, 3배 확확 뛰어서 재미를 보는 일이 잘 없죠. 맥쿼리 인프라 지금 현재 한 10,000원 정도 하는데 한 720원, 730원 줍니다. 배당률이 되게 높죠. 근데 맥쿼리 인프라 해서 뭐 10,000원짜리가 2만원 되고 3만원 되고 하냐? 그렇게 주가가 팍팍 올라가지 않는 종목입니다. 재미없어 하죠. 근데 대체로 그런 주식들은 주가가 떨어져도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국셀석유 주가가 한 31만원, 32만원 이 정도 하는데 25,000원 배당 줘요. 배당률이 8%가 넘어요. 근데 한국셀석유를 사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안 삽니다. 관심이 별로 없죠. 이 배당률로 8%, 10% 받아도 그게 엄청난 건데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닥 이렇게 중요하게 안 느끼더라는 거죠. 채권요. CJ, CGV 39 채권. 이 배당률 7%가 이자율이 7%가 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사냐 안 사냐? 안 사죠. 지금은 좀 적습니다만은 롯데손해보험 채권도 배당률이 6% 후반대 되게 고이자를 주는 채권이죠. 근데 사람들이 잘 안 합니다. 왜냐? 좀 더 많은 이제 수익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 7%, 8%, 5% 이런 걸 되게 우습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시중에 예금 넣어놓고 하면 이자로 한 2%, 2.5% 이 정도 받거든요. 그에 비하면 5%면 엄청난 건데 7%, 8%면 아주 큰 수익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한다라는 거죠. 왜냐? 당장에 푼돈처럼 느껴지니까. 근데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시대에는 항상 소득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7% 주는 고이자를 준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요, 나중에 5년 지나고 10년 지나면요, 한국도 일본처럼 저금리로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 1%대 금리 시대가 한국이 안 올까요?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때가 되면 6%, 7% 주는, 5% 주는 고배당 우량주를 가지고 있고 고이자를 주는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되게 엄청난 거죠. 남들보다 서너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금융상품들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런 채권이나 아니면 주식은요, 가격이 내리든 오르든 크게 기대 안 하는 거죠. 왜? 예, 꼬박꼬박 분기든 년이든 이자를 주고 배당을 주기 때문인 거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이 300만원, 300만원 버는 두 사람이 있는데 한 명은 이 주택담보대출로 월에 100만원씩 꼬박꼬박 30년간 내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은 300만원 월급을 받지만 여기에 고배당 주는 주식을 가지고 있고 고이자를 주는 채권이 있어서 매달 100만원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겉으로 볼 때 월급 받는 월급 소득으로는 300, 300이지만 첫 번째 사람은 이 대출 이자로 원금 갚아야 돼서 100만원 날라가면 이 사람이 실제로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은 200만원인 거고, 후자는 300 플러스 100이라서 400만원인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이 두 사람이 이 현금 흐름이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까고 들어가 보면 전자는 200만원, 후자는 400만원 버는 이 수익이, 이 소득이 두 배나 차이 나는 간격이 크게 벌어지는 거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이 현금 흐름을 추가로 100만원 만들어내는 사람이 부업도 해서 한 50만원 더 벌고, 또 배당이든 이자 받은 걸로 또 재투자하고 이러면요, 이 사람은 월급은 300만 원이지만 여기에 현금 흐름으로 추가 확보한 고배당 우량주의 배당과 이자와 그 다음에 뭐 부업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로 아마 이 사람의 앞으로 5년 지나고 10년 지나면 이 사람의 이제 총 소득은요, 400이 아니라 300 플러스 100 해서 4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 되고 600만 원 되고 훨씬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당장 눈앞에 올해 안에 1년 안에 2년 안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5천만 원에서 1억 만들 거다, 5억 만들 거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꾸준한 현금 흐름을 2025년에는 나 현금 흐름을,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매월 30만 원 만들겠다, 20만 원 만들겠다. 그리고 내년에는요, 내년에 20만 원 플러스해서 한 20만 원 더 만들어서 매월 꾸준한 현금 흐름을 40만 원 만들어 보겠다, 50만 원 만들어 보겠다. 이게 훨씬 더 현실적인 목표이고 훨씬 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고배당 받는 배당금하고 채권이자 받아가지고 그걸로 해외여행 가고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사 먹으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해도 된다라는 거죠. 요새요, 일본 해외여행 간다. 요새 젊은 친구들은요, 일본 되게 저가 항공사 이용하고 되게 숙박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하고 하면 100만원, 120만원 가지고도 3박 4일 있다 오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제주도 가는 것보다 일본이 더 싸다라는 게 거짓말이 아닐 정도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자신이 발품 잘 팔고 손품 잘 찾으면 충분히 원하는 것들을 많이 하며 살 수 있다. 여행도 많이 다닐 수 있고 씀씀이도 남들에게 밥도 많이 사주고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커피도 사주면서 되게 인심 후한 사람으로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아끼고 절약하고 해서 정말 짠돌이처럼 살자는 얘기가 아니라 아낄 건 아끼되 쓸 때는 쓰며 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자신의 현금 흐름을 많이 확보해 놔야죠. 그러면 여유 있게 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